오늘이 네 번째 송이 산행입니다. 첫 번째는 완전히 공쳤었고, 두 번째 벌레 먹은 그 송이 하나, 작은 거 하나, 집 주위에 가까운 곳에 작년에 그 좀 많이 땄던 곳이어서 기대를 하고 갔다가 벌레가 한 3분의 1을 먹은 송이 하나를 채취하고 내려온 적이 있고요. 그리고 세 번째 올라가서는 아주 조그마한 엄지손가락보다 조금 클라나 그 정도로 하나 했고요. 이 참새 한 마리가 여기 새끼인가 봐요. 이 사람 앞에서도 <laughs> 폴짝폴짝 뛰네. 어디 갔니? 여기 나와봐라, 사진 좀 찍자. 도망갔네. 이른 아침입니다. 지금 6시 한 10분, 20분 밖에 안 된 것 같은데, 일단 작년에 와서 좀 희한하네요. 원래 거의 뭐 잡버섯도 거의 안 보이네요. 뭐 없어요, 도무지. 여름 날씨 때문에 그런 건지, 아무튼 한 2시간 올라서 겨우 송이산지에 도착했는데 뭐 구경도 못하고 가게 생겼네요. 지금 봐서는 뭐 아무것도 없습니다. 할 수 없죠. 뭐 원래 송이버섯 며칠 전에 라면에 넣어 먹은 그게 단가. 아직 시간은 많이 남았으니까 조금 더 기다려 봐야죠. 주말에 또 비도 온다 그러니까. 아, 좋습니다. 뭐 이렇게 산에 겨우 그게 뭐 첫송이라고 봐야 되겠죠. 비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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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리 비켜, 저리 비켜, 저리 비켜. 송이 첫 송입니다. 와, 몇 시간째 뒤져가지고 지금 이거 하나 찾은 것 같아요. 정말 오늘이 요 송이 산지만 네 번째 방문인데, 벌레 먹은 거 하나 하고 두 번째 방문했을 때, 세 번째 그저께 이틀 전에 와가지고 정말 말 그대로 새끼손가락보다 조금 큰 거 그거 하나 딴 게 다 했었어요. 그리고 오늘도 아무리 뒤져도 없어가지고 이 근처 반경 뭐 한 40, 50m 이내를 샅샅이 뒤졌는데, 이제 포기하고 내려갈까 하는데 얘가 하나 보이네. 일단 한번 캐보도록 하겠습니다.
뿌리도 안 깊네요. 바로 밑이네. 자, 일단 자, 이건 잘 다듬어주고. 이거 하나 캐느라고 벌써 몇 번째인지 모르겠네. 일단 뭐 이것만 해도 감사하게 생각하면서 몇 개 더 있나 주변 한번 찾아보겠습니다. 자, 이 주변은 지금 이렇게 생겼는데 인간을 샅샅이 뒤져도 없어요. 그러다 겨우 이거 한 개 딱 올랐네. 이제 좀 올라주면 좋겠는데 한 이틀 후에 다시 한번 와보기로 하고, 자, 첫 송이 일단 챙겨보겠습니다. 아쉽지만은 뭐 오늘 한 5, 6cm 정도 되는 그 송이 한 송이, 벌레도 먹지 않고 깨끗한 송이 하나 딱 딴 걸로, 원래 송이를 개시를 한 걸로 만족하고 내려가겠습니다. 지금 그 말고는 이제 닭다리 버섯이 많이 보여가지고, 원래 이게 식용 불가 그 버섯인데 충청도 쪽에서는 많이 먹는다 해요. 닭다리 버섯을 좀 여러 개 많이 한 자루 정도를 따가지고 법제 과정을 배워서 한번 식용을 해보려고 지금 따가고 있고요. 한 이틀 더 있어야 될 것 같아요. 이쪽 지역은 산이 좀 낮은 산인데, 고산이 아니고 좀 낮은 산이에요. 낮은 산인데 작년에 그래도 줄송이를 한 자리에서 뭐 한 20개 이상을 땄던 자리라 엄청 기대를 하고, 원래 이제 첫 송이를 보러 벌써 네 번째 왔다가 뭐 새끼손가락 많은 거 하나, 그리고 벌레가 왕창 먹은 송이 하나 조그마한 거, 그리고 오늘도 좀 작은 송이 이제 막 올라오기 시작한 거 하나를 따가지고 내려갑니다. 일단은 한 이틀 있다가 다시 한번 와봐야 될 것 같습니다. 우리 아리 강지가 빨리 가자고 저기서 앞서서 쳐다보고 서 있네요. 이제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.